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런곳에 살고싶다. 오늘은 대체 공휴일이라서 제가 주변을 오늘 사실은 제가 이제 솔잎을 좀 <laughs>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솔잎을 한 주먹 정도 다 가지고 갑니다. 그 이유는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리고, 이런곳에 살고싶다. 역시 진주입니다. 어떻게 보면 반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주역이 직선 방향이고, 좌측이 사천 봉동, 우측이 고성 금곡 가는 입구 로타리 주변입니다. 왜 제가 이런 곳을 소개시켜 드리냐 하면, 진주역이 여기서 5분 거리입니다. 5분도 안 되죠. 한 3분 정도 거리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부 이제 주변의 농지입니다. 한번 제가 로타리를 한 바퀴 돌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측에는 과수원입니다. 거의 이제 감이 옛날에 여기는 많이 재배가 됐고 대추도 일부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저 아래쪽으로 보시면 다 뭡니까? 거의 벼고, 그리고 비닐하우스 조금 덮여져 있습니다. 벼가 노랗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주역이 직선거리로 뭐 빨리 달리면 안 되겠지만 조금 빨리 달리면 1분, 뭐 2분 이내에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도심지하고 가깝습니다. 그래서 요 직선거리 넘어가면 바로 역입니다. 진주 신역이죠. 새로운 역. 그리고 이제 이 길로 가면 이제 두량입니다. 여기가 두량. 그 두량하면 두량 못, 연못이죠. 상당히 큽니다. 우리 진주에서는 상당히 큰 못으로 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는 과거에는 사실 그렇게 뭐 제가 소개드릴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이제 조금 완전 촌이었죠. 근데 지금은 완전 촌이 아닙니다. 그 역이 들어서고 또 이제 길이 더 좋아져서 방금 소개드린 그 길이 옛날에는 그냥 1차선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완전히 그 넓혀진 2차선, 잘 정비된 2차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봄 되면은 벚꽃, 이게 벚꽃나무입니다. 좌측에, 우측에 뭐 이건 복숭아고 상당히 많은 꽃들이 도화라 그러죠. 도화 복숭아꽃 쫙 피고, 오른쪽에는 들깨와 콩이 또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좌측에 억새가 싹 피어 있죠. 차가 전혀 안 옵니다. 지금 억새꽃이 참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도시로 나가시려고 하면 뭐 2, 3분, 1, 2분 <laughs> 도심지, 그리고 이제 그 시골의 전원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참고로 땅 가격은 제가 모릅니다. 고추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이쪽을 이제 많이 다녔습니다. 많이 다녔는데 그 당시만 해도 참 그게였습니다. 지금 저기 뭔가를 놓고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좀 제가 구입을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단감을 겁나게 좋아하거든요. 일단 촬영을 잠시 보류하고 감을 좀 <laughs> 산 이후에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주 정겹죠. 예, 예, 지나가다가 <laughs> 들렀습니다. 여기 이제 배, 야, 진주하면 진주 문산배 억수로 크답니다.
배 그 엄청 큽니다. 예, 5개, 그거 10,000원씩.
억수로, 억수로 얼마나 억수로입니까 이게?
5개 10,000원씩.
<laughs> 예.
4개 10,000원.
겁나게 큽니다. 겁나게 크고, 야, 맛있게 익었습니다. 그죠?
배추도 6,000원.
그 다음에 이 대추, 예, 가격 <laughs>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배추 6,000원. 그건
대추는 저거 6,000원, 5,000원이랍니다. 요건 얼마입니까?
그거 5,000원이야.
요건 뭡니까?
그거 옛날 그 내가 저 제비콩.
옛날 제비 양대락 하는 거 아닙니까? 양대는 요거보다 크다, 그지?
5,000원, 5,000원.
가능콩. 예. 그 애호박도 있습니다. 지금 애호박이 나온다, 그지?
아니 그거 전에 오박 2,000원.
예, 예. 요거 감은 제가 산 겁니다. 이렇게 10,000원에 <laughs> 빠집니다. 자, 보시고 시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세팅을 잘못해 가지고 <laughs> 한번 웁스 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이제 차도 안 오고 촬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까 배 보셨죠? 엄청 큽니다. 그죠? 예. 4개, 4개였죠. 4개가 10,000원이랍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시골스러움도 느끼고, 예, 도시로 나가고 싶으면 뭐 몇 분밖에 안 걸리고 그렇습니다. 이 길이 이제 두량못으로 가는 길입니다. 참고로 저는 그 편집 안 합니다. <laughs> 편집 안 하고 있는 그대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제가 뭐 편집하고 할 시간도 없습니다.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야지 좋은 것만 보여드릴 이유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나갑니다. 자, 그러면 <laughs> 예, 감이 멋있네요. 사실은 제가 이제 가면서 감을 하나 먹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촬영 관계상 참겠습니다. 그 정도로 좋아하는데, 이 단감은 제가 이제 먹어본 결과 느낀 거는 이게 변이 아주 깨끗하게 나옵니다. 변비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당이 좀 있기 때문에 뭐 하루에 한두 개 정도야 뭐 괜찮겠죠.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스크린 치면서 제가 설명을 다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원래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 그 중에서 고혈압, 당뇨가 원인이어서 신장이 안 좋아졌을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 신장에 문제가 있어서 또 그렇게 됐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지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좌측에 배가 정말 잘 익어갑니다. 아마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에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다리는 진주에서 통영, 그러니까 통영에서 대전까지 연결되어 있는 고속도로입니다. 상당히 이제 높게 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게 고속도로가 상당히 이제 우리 서부 경남과 남부 경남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매우 중요한 이제 고속도로죠. 대전까지 이제 마산을 통해서 경유하지 않고 바로 이제 이 서부 경남을 통해서 진주, 산청, 함양을 거쳐서 이제 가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가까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런 곳에 살고 싶다 하는 제 오늘이 6탄이네요. 6탄. 근데 하늘이 너무 맑지 않습니까? 아, 정말 맑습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뭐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만, 이 옆에는 지금 백일홍, 소위 배롱나무죠. 배롱나무들이 많이 있네요. 아직도 꽃이 좀 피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고마비의 계절에 <clears throat> 정말 이 하늘을, 푸른 하늘을 만끽하며 시골에 풀내음 맞고, 그죠? 약간 쌀쌀합니다. 바깥에는 지금 쌀쌀하면서 뭔가 이제 가을이 끝나고 이제 잘못하면 겨울에 오는 거 아닌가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월의 계절의 변화도 느끼고, 아, 이렇게 또 살아가는 게 인생이구나 싶습니다. 그래서 큰 욕심 없이 그냥 가족 건강, 주변 분하고 큰 무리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그게 큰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한때는 뭐 포부가 컸습니다. <laughs> 사주를 제가 보니까 뭐 좀 그런 스타일입니다. 포부가 크다는 것은 다른 말로 욕심이 많다는 말이죠. 욕심이 많으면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다 이제 극복해야 될 시기고, 이제 50이 넘고 이제 60이 되면 이수라 하지 않습니까? 예, 공장님 말씀에 이제는 인생 후반기 마무리 시점이 왔기 때문에 적을 또 만들 이유도 없고, 이제 더 많은 친구들도 사실은 큰 필요 없고, 필요 없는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더 많은 친구들을 만들기보다는 있는 친구들하고 잘 지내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뭐 남이장군은 뭐 18세에 <laughs> 큰 뜻을 이루지 못하면 하고 어쩐 그런 시를 써서 낭패를 본 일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시대는 과거하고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 뭐 의사 선생님 그런 말씀 하시더군요. 평균 수명이 90이라고 보면 딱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평균 수명이 높아졌기 때문에 굳이 이제 나이 들어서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다, 무리한 욕심을 낼 필요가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나이 들어가면서 많은 걸 느끼죠. 쭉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이 전원주택 단지가 원래 여기 마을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거의 다 이제 새롭게 지은 분들도 계시고 또 이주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다수 계십니다. 상당히 이제 마을이 잘 정돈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뭐 각 지역마다 마을마다 특성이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보시고 아, 이쪽이 괜찮겠구나 하시면 또 한번 검토를 해 보시고, 그냥 아, 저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또 그냥 지나치셔도 무방할 겁니다. 오른쪽에 이제 작물이, 특이한 작물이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인지 <laughs> 무슨 식물인지 아십니까? 이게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토란입니다. 토란. 이게 이제 잎이 크죠. 잎은 식용으로 가식으로 안 하고 줄기하고 뿌리를 먹습니다. 줄기는 이제 추어탕이나 국 끓일 때 이제 <laughs> 쓰거나 나물 무침으로 쓰고, 밑에 이제 그 토란 그 뿌리는 또 뿌리대로 우리가 국을 끓여 먹거나 할 때 또 먹곤 합니다. 시골 하면 참 정겹죠. 그 자체가, 시골 자체가 정겨움 아니겠습니까? 고향, 어머니 아니겠습니까? 자식이 어떤 불효를 저질러도 어머니는 다 용서하지 않습니까? 바다가 아니겠습니까? 바다 같은 마음, 품이 엄마가 아니겠습니까? 아, 세월이 잘 흘러갑니다. 우리도 어릴 때가 있었고, 갓난쟁이 때가 있었고, 청년기가 있었고, 또 청년기 이후에 이제 중년기를 지나서 이제 <laughs> 노년기로 가는 겁니까? <laughs> 노년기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서산에 해가 뉘웃 이제 해 지기 직전 아닌가 싶습니다. 시간으로 보면 24시 중에 한 15시쯤 <laughs> 오후 3시, 4시, 뭐 7시 되면 유시니까 어두워져 버리니까 그렇고 <laughs> 자축, 인묘, 진, 사, 4, 5시가 한 11시 반에서 1시 반이거든요. 오, 미, 미시나 신시쯤 된 것 같습니다. 오후 한 서너 시가 아닌가 봅니다. 제가 명리 공부를 뭐 한 7, 8년 했는데 저희 스승님 뭐 정말로 대단하신데 저는 <laughs> 거의 미치지 못합니다. 그 임상실험이라고 임상으로 좀 그 개인적으로 많이 봐드린 한 1000명 이상을 그냥 무료로 다 봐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뭐 돈 받고 파는 것도 다 업이니까 그래서 이제 대략적인 것만 다 말씀드리죠. <laughs> 그 정도 뭐 완벽히 볼 실력은 안 되고요. 또 솔직히 얘기해서 한 70% 정도 맞습니다. 그 이제 성명학이라든지 이거하고 또 결부시켜서 보는 게 사실은 명리가 아닌가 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정촌 그 농공단지가 산업단지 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두량에서 이 정촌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죠. 진주시가 커지면서 정촌 여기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하면서 정촌이 엄청 커졌습니다. 발전을 했죠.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분들도 여기 정촌에 좀 계시는데 <laughs> 과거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죠. 예. 여기도 단감이 많습니다. 단감 재배를 많이 하고 있죠.
제가 솔잎을 좀 채취하러 갔었는데 <laughs> 산소 앞에 제가 그래도 이제 칙 는 걸 조금 제거해 드리고 이제 그 무덤에 계신 신분들께 이제 고인분들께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이제 앞에 솔잎 한 묶음 정도 따가는데 용서해 달라고 이해해 달라고 <laughs> 했습니다. 아마 이해해 주시겠죠. 자, 오른쪽에 보면 대밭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대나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대밭입니다. 저기 보시면 대밭이 상당히 많죠. 요 밑에는 또 참깨, 들깨죠. 참깨가 아니고 오늘 들깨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들깨는 품종이 다양합니다. 흰색 들깨도 있고 또 검정색 들깨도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품종이 다양하게 이제 설명되어 있으니까 꼭 읽어보시고 내가 심고 있는 들깨가 어떤 <laughs> 들깨인지 꼭 품종을 아시고 들깨 수확이라든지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들깨는 그냥 심어 놓으면 뭐 잘 자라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신경을 안 쓰십니다. 하지만은 <laughs> 내가 갖고 있는 품종이 기름용인지 아니면 다른 용인지, 기름이 많이 나는지 적은 건지, 종실이 흰색인지 검정색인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대나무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대나무는 우리가 재래적으로 저기 이제 신사임당 율곡 이익하마 오죽헌 있지 않습니까? 까마귀 오자 대나무 죽자죠. 그는 금은 이제 되죠. 그걸 오죽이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상당히 이제 과거에는 울타리용으로 많이 심겼죠. 그리고 우리 집 뒤에는 보면은 과거에 이제 좀 스산하고 엄산하고 좀 바람 불면요 <laughs> 또 그런 소리가 또 기진 <laughs> 소리가 들린다 하는 정도로 그런 이제 대, 우리가 일반의 우리 이제 재래종 대죠. 그런 대나무가 있고, 저기 이제 동남아나 또 열대지방에 따뜻한 데 가면 대나무 이 직경이 거의 한 10cm 이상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왕죽이라고 하죠. 왕죽. 왕죽 하니까 어느 분이, 제 잘 아는 분이 나는 왕족인데 <laughs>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하여튼 왕족입니다. 그런 이제 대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나무도 과거에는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이제 재료로 썼죠. 창문을, 문을 만들 때도 썼고, 또 소쿠리라고 그러죠. 바구니, 소쿠리라고 <laughs> 정확한 명칭은 소쿠리를 만들어 쓰기도 했고, 연을 만들어 날리기도 했고, 다양한 용도로 이제 사용했던 것이 이 대나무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또 대나무 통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밥을 해서 그것도 해먹는 <laughs> 그런 대나무 통밥이랍니까? 대나무밥이랍니까? 하여튼 그런 것도 다양하게 이제 변천해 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네 삶이 아닌가 봅니다. 자연하고 이렇게 지내가는 것. 그 연잎, 뭐 연밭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좌측에 가면 또 광주 연못이라고 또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주시의 이제 동남부 쪽이죠. 동남부 쪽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오늘 두량과 두량은 사실은 행정구역으로 보면 사천시입니다. 사천시 두량읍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정촌은 진주시 정촌면 이렇게 되죠. 하여튼 그래서 이제 저쪽에 광주 연못 쪽에는 또 연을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잎밥을 만들어 판다든지, 그 연꽃, 그리고 또 연 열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차로 한다든지 상당히 뭐 다양하게 변천 변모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촌면인데 과거에는 사실 여기도 다 논밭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laughs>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뭐 사실 완전히 뭐 깡촌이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변모를 했습니다. 참 세월이란 게 그렇습니다. 그렇게 또 변해가곤 함을 느낍니다. 제가 과거에 여기 이제 요 건너편에 이제 신혼 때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한 1년 반, 한 2년 정도 살았네요. 일단 여기가 이제 정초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